음, 보자. 우리
에이, 라, 람머리. 람머리.
교과 레벨업을 볼 건데 선생님이 볼 때 좀 이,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의 <laughs> 난이도긴 하거든. 어. 좀 많이 어려워. 많이 어려운데 그냥 좀 방법을 익힌다고 생각하고 선생님이랑 몇 가지 문제를 볼 건데 봐봐. 음.
왜 다 찍었지?
음. 선생님이 지금 문제를 좀 같이 너네 볼 시간을 주면서 할 거거든. 그래야지 좀 와닿는 게 있으니까 지금 사 번을 빨리 한번 해봅시다. 그 교과 레벨업. 음, 교과 레벨업 사 번을 지금 빨리 한번 봐봅시다. 색칠하는 걸 좀 잘할 수 있어야 되거든. 음, 사 번을 한번 설계를 한번 해봐봐. 열두 시에 가야 되는 친구들이 꽤 있잖아. 어, 열두 시에 가야 되는 친구들 있으면 조용히 해서 가고 선생님 영상 업- 업로드 할 테니까 어려운 문제들은 선생님이 다 풀어줄 거거든. 나머지 문제들은 꼭 해결해 봅시다.
이 저기 들었어. 와. 이거예요.
응? 아니.
이거 삼 번이야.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야,
어, 답 줬, 선생님 답 줬잖아. 답 줬으니까.
이를 안 해? 삼 번이야?
아주 잘했다고.
어, 아니 사 번. 삼 번이야. 사 번이야? 응.
아주 잘했다고.
뭐 사 번.
응, 봅시다. 자, 한번 같이 볼게. 이 색칠하는 거는 뭐가 문제냐면 우리가 같은 색이 나오냐 다른 색이 나오냐를 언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 문제거든. 선생님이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칠해 나간다고 했을 때 이 이 번, 사 번의 색칠하는 걸 빨리 케이스를 나눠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지금 문제를 보면 네 가지 색을 색칠한다 그랬지? 네 가지 색을 색칠할 거고 일 번하고 육 번에는 같은 색을 칠하겠대. 그리고 변을 공유하는 데는 같은 색깔이 칠해지면 안 된다. 그럼 이제 보통 우리가 색깔을 칠할 때 어, 특수한 상황은 가장 많이 인접한 곳이 있는 데부터 가운데 뭔가가 낑겨 있으면 거기부터 칠하는데, 이렇게 있을 때는 그냥 순서대로 칠해 나가는 게 좋고, 특히 일 번하고 육 번에 같은 색을 칠한다고 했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 번부터 경우의 수를 세, 세주면 될 거야. 그럼 지금 내가 색깔이 네 가지가 있잖아. 선생님은 항상 시각화하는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일 번 색깔, 이 번 색깔, 삼 번 색깔, 사 번 색깔이 있다고 이렇게 써놓고 가볼게. 그럼 내가 지금 일 번에다가 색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면 네 가지가 되겠지. 항상 우리 이제 통일합시다. 경우의 수 세는 건 선생님 항상 이걸로 쓸게. 일 번에다가 칠하는 건 네 가지가 될 거야. 그럼 일 번에 칠하는 순간 육 번도 결정이 되지. 같은 색을 칠할 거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할게. 얘는 한 가지. 음, 이렇게 되겠다. 한 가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에다가 칠해 봅시다. 이 번에다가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겠니? 이 번에다가 칠하는 경우의 수는 일 번하고 다른 색을 칠해야 되잖아. 내가 이렇게 색깔을 써놓는 이유가 지금 이 문제는 뭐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선생님 여기다가 이렇게 써가는 편이야. 여기다 내가 일 번을 칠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일 번을 칠했다고 가정하면 이 번은 일 번을 제외한 이, 삼, 사 세 가지를 칠할 수 있겠네. 여기 세 가지를 이렇게 칠할 수 있겠다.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제 일 번 붙어있는 이 번 칠했으니까 일 번하고 붙어있는 사 번을 칠하면 될 텐데, 여기서 너네가 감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 내가 사 번에다가 그냥 일 번하고만 다른 세 가지를 칠할 수 있어 라고 하면 이 문제는 막히는 거야. 사실 어떤 시행착오가 필요하냐면, 만약에 일, 사 번은 일 번하고만 다른 색을 칠하면 되냐면 되니까 세 가지라고 하고 나서 오 번을 칠할 때 이상함을 빨리 감지해야 되는 거지. 여기 왔을 때 이상함을 감지해야 돼. 내가 일 번하고 다른 이 번에다가 만약에 이 번 색깔을 칠했다고 쳐봐. 그럼 사 번에서 뭘 칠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달라지는 거지. 내가 삼 번을 색깔을 칠했으면 오 번에다가 칠할 수 있는 거는 이 번하고 삼 번이랑 다른 걸 칠해야 되니까 일, 사 두 가지인데 어떤 경우도 생길 수 있어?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지. 지금 이 번하고 사 번은 같은 색을 칠해도 되는 경우잖아. 이런 경우에 오 번에는 일 번, 삼 번, 사 번 세 가지를 칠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게 이미 경험치로 쌓여서 빨리 무슨 생각? 사 번을 칠할 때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이 번하고 같은 색을 칠할 수도 있고 이 번하고 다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헷갈리겠다. 어. 이 번하고 같은 색을 칠할 수도 있고 이 번하고 다른 색을 칠할 수도 있다. 이거에 따라서 오 번의 상황이 달라지겠다라는 걸 빨리 체크를 해야 되는 거지. 어. 그럼 같은 색 칠해 나가면 이 번 색깔이 결정, 결정되는 순간 사 번의 색깔이 결정되는 거니까 얘 한 가지, 사 번 칠하는 건 한 가지가 될 거고, 그럼 이제 오를 칠하는 게 결정이 되는 거지. 내가 둘이 같은 색을 칠했어. 이렇게 이 번, 이 번 칠했으니까 오 번에다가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일, 삼, 사, 세 가지? 응. 오 번은 세 가지. 이렇게 오겠네. 응. 그럼 이제 삼 번은 어떻게 돼? 여기 이미 내가 그래서 색깔을 선생님이 쓰면서 하는 걸 좋아하거든? 육 번은 일 번을 칠했고 이 번은 이 번을 칠했으니까 삼 번은 일, 이랑 다른 삼, 사 두 가지 이렇게 나오겠다. 음. 만약에 이 번하고 사 번에 다른 색을 칠한다라고 치면 여기다가 지금 내가 이 번을 칠했으니까 사 번은 일 번도 안 되고 이 번도 안 돼서 삼 번, 사 번 두 가지가 되겠네. 두 가지 이렇게. 음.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삼 번 색깔을 칠했다면 오 번도 이 번 안 되고 삼 번 색 안 되니까 일 번, 사 번 두 가지. 음. 삼 번 똑같이 두 가지. 그래서 요렇게 하나 나오고 요렇게 하나 나오겠다. 이렇게 경우의 수가 나오겠지. 음. 그래서 각각이 사십팔, 사십팔 가지 어쨌든 똑같이 나와서 구십, 어, 맞지. 그다음 여기 뭐가 삼 번, 여기 뭐야? 누가 세, 오 번에 어, 이 세 가지가 아니지. 미친 거 아니야? 여기 이래서 칠하라고 해놓고 오 번에 육 번하고 다른 색 칠해야 되지. 육 번에 칠해져 있으니까. 야, 나 여기 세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지. 응. 응. 이렇게 돼야지. 응. 어. 그럼 아니 오 번도 그럼 한, 여기도 한 가지지. 아, 이게 육 번에다가 칠하고 갔어야 되는데 육 번에 안 칠하고 가서 미안하다. 육 번에 칠하고 갔어야 돼. 만약에 내가 이 번하고 사 번에 다른 색을 칠했어. 이렇게 이 번, 삼 번, 육 번은 일 번이 칠해져 있지. 아까 칠하고 갔어야 되는데. 응. 그럼 얘는 한 가지밖에 없겠다. 이렇게. 응. 그래서 선생님 이렇게 색칠하고 가는 거, 응. 이렇게 하는 게 내가 줄 수 있는 팁 중에 하나다. 응. 그러면 육 번 한번 해볼까? 육 번. 응.
육 번 같이 볼게 이제. 선생님이 시간을 좀 많이 못 줘서 미안하니까 설계만 좀 한번 해봐봐. 생각만. 자, 지금 있는 얘 문제. 네, 여기 일곱 장의 카드 중에서 네 장의 카드를 선택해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 이끼리는 이웃하지 않고 싶대. 이 문제에서 지금 제일 특이한 거는 여기 이가 두 개라는 거지. 음. 나머지는 다 한 개씩인데 이가 두 개씩인 거고, 여기서 제일 좀 파워풀한 조건이 요거잖아. 이끼리 이웃하지 않는다. 어. 그래서 얘는 빨리 보자마자 케이스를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 우리 항상 케이스 나누는 거거든. 케이스를 어떻게 나누면 좋을 거냐면 이를 한 개 쓰는 경우와 이를 두 개 쓰는 경우로 나누는 게 제일 좋겠지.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게 제일 좋을 거야. 그럼 이를 만약에 한 개 쓴다 그러면 요거 이제 없다고 생각해. 그냥 요렇게 생각을 합시다. 영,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네 자릿수를 만들고 싶은 거지. 그럼 어차피 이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절대 이가 나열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네 자릿수 그냥 이렇게 바로 만듭시다. 선생님은 이렇게 만드는 걸 좋아해서. 자, 여기 올 수 있는 숫자 몇 개? 영 못 오니까 다섯 개. 그치? 그럼 그 다음 올 수 있는 숫자는 이제 그 다음부터 영 올 수 있으니까 다섯 개, 네 개, 세 개. 이렇게 만들 수 있겠네. 그래서 이를 한 개 썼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주면 되고, 자, 이를 이제 두 개 쓸 때가 문제지. 이를 두 개 쓸 때 이가 이웃하지 않고 싶대. 그럼 요것도 이제 이웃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상관없는 나머지를 나열한다 그랬는데 어차피 다 몇 자릿수밖에 안 만들어? 네 자릿수밖에 안 만들거든? 그럼 어떻게 생각하는 게 제일 쉬울 거냐면 그냥 직접 모양을 만들고 가는 게 제일 쉬울 거야. 뭔가를 막 전체 경우에서 막 빼는 것보다 거추장스럽게 풀고 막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거든? 막 식으로 뭔가를 뭐 멋있게 푸는 것보다는 그냥 그림 그려서 푸는 게 제일 좋아. 이를 무조건 두 개 써서 네 자릿수를 만들 거거든. 그럼 이를 썼는데 나열하지, 이가 이웃하지 않게 나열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 뭐가 있을까? 이 땡, 이 땡 이렇게 만드는 경우 하나 있겠지. 이렇게 만드는 경우 있을 거고, 또 뭐 있겠니? 이 이렇게 오는 경우 만들 수 있겠지. 음. 그리고 또 뭐 있겠어? 이렇게밖에 없겠지. 어. 요거 세 가지밖에 없겠네. 어. 그럼 이러고 나서 이제 내가 어쨌든 숫자가 이를 다 때려 넣었으니까 남아있는 게 영, 일, 삼, 사, 오 이렇게 다섯 개가 남아있는 거잖아. 이거 집어넣어서 만들면 되겠다. 어. 여기에 숫자 몇 개 넣을 수 있어? 올 수 있는 거 다섯 개. 그럼 여기는 네 개 남지. 그래서 이십까지 만들 수 있을 거고, 여기 몇 개 올 수 있니? 영이 못 오는 것만 조심하면 되지. 네 개. 여기 이제 하나 들어갔으니까 영, 여기는 영도 올 수 있으니까 네 개. 여기는 오 곱하기 사.
이렇게 나오겠다. 어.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이십 가지, 열여섯 가지, 얘가 이십 가지. 이렇게 해서 더해주면 될 거고. 어. 그래서 둘이 더한 게 답이 되겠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쉽게 생각하면 참 좋겠다. 음. 그 다음에 자리 배치하는 문제 중에서 좀 이걸 끝판왕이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이 정도 하면 웬만한 건 할 수 있겠다 싶은 게 칠 번이거든. 그래서 칠 번 한번 해봅시다. 이제 오늘 하면 다음 주 토요일 날은 아마 학교별 수업으로 쪼개져서 장기고 친구들만 나랑 하게 될 거고, 나머지는 다시 이제 다른 선생님들하고 갈 거고, 그러면 또 그 다음 주는 이제 직보주니까 또 빠이빠이 할 거고, 우리는 한, 한 달 있다 만나, 한 삼 주 있다 만나겠다. 한 삼 주 있다 만나겠네.
아니, 다음 주에 직구야?
얘 한번 잘 생각해봐. 이게 그냥 선생님 풀이만 들으면 와닿는 게 별로 없을 거거든. 음.
그치. 아니, 솔직히 나 이건 아니야. 지금 선생님 말이야.
음, 봅시다. 거의 손을 대고 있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서 한번 볼게. 자, 보자. 조건이 지금 A랑 B는 이 인용 또는 삼 인용 의자에 이웃하고 싶대. A, B는 이웃하고 싶고 C, D는 이웃하지 않고 싶대. 어, 이웃하지 않고 싶다. 어, 그래서 어쨌든 지금 나머지는 관심 없고 A, B랑 C, D만 좀 배열해 달라고 했거든. 이 문제에서 이제 우리 빨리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건 뭐냐면 A, B가 이웃할 때 이렇게 지금 이 인용 좌석에 이웃해서 앉을 수도 있지만 삼 인용 좌석에는 요렇게나 요렇게도 이웃해서 앉을 수 있지. 그러면 여기에 A, B가 앉는 거랑 여기에 A, B가 앉는 거는 비슷한 케이스인데 여기에 A, B가 앉거나 여기에 A, B가 앉는 거는 달, 여기에 앉는 거랑 달라지는 케이스다. 왜? C, D가 또 이웃하지 않을 때 A, B가 여기에 앉게 됐을 때 생기는 경우랑 A, B가 여기에 앉게 됐을 때 생기는 경우가 달라진다라는 느낌을 빨리 잡아야 돼. 그래서 케이스를 어떻게 나눌 거야? A, B가 이런 여기 이인용 자리 이렇게 해볼게. 이인용 자리에 이웃해서 앉는 경우, 이 케이스랑 A, B가 삼인용에 이웃해서 앉는 케이스가 달라진다라는 걸 빨리 체크하고 이렇게만 경우를 나누면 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계속 이런 문제들을 통해서 경험치를 쌓고 싶은 거지. 어. 그럼 자, A, B가 이인용에 이웃해서 앉는 경우 먼저 A, B를 앉혀봅시다. 우선 첫 번째로 A, B를 앉혀볼 거야. 음. 자, A, B가 이인용에 이웃할 거야. 그럼 지금 이인용 자리가 두 가지가 있지. 여기 일 번 이인용 자리가 있고 이 번 이인용 자리가 있으니까 우선 이인용 자리를 선택하는 경우, 선생님이 이렇게 한글로 좀 써볼게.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니까. 이인용 자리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있을 거야. 이렇게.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제 A, B가 여기를, 여기를 골랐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A, B가 앉는 경우도 두 가지지. A, B로도 앉을 수도 있고 B, A로도 앉을 수도 있으니까 A, B가 자리에 앉는 경우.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해 볼게. A, B가 자리를 바꿀 수가 있잖아. 음, 자리를 바꿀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앉는 경우가 또 두 가지가 되겠다. 이렇게. 그럼 이제 A는 끝났어. A는 끝났어. 그냥 선생님은 이렇게 하면 상황을 가정하면서 풀라 그러거든. A를 앉혀놓고 시작해. A, B 여기다 이렇게 앉혀놔. 얘네 앉았다고 쳐. 경우의 수 다 셌으니까. 그럼 이제 C, D가 앉으면 돼. C, D가 이웃하지 않으면 되거든. 이거 너네 만약에 C, D를 하나하나 앉히려고 그러면 이거 진짜 골 때린다라는 생각이 빨리 들어야 돼. C가 여기 앉을 때, 여기 앉을 때, 여기 앉을 때, 여기 앉을 때가 다 다른 거 맞니? C가 여기 앉을 때랑 여기 앉을 때랑 여기 앉을 때랑 여기 앉을 때가 다 달라. 그러면 경우를 네 개로 나누는 거 너무 힘들다고. 그러니까 차라리 어떻게 하는 게 편할까? C, D가 이웃해서 앉는 거는 생각보다 적다라는 생각을 빨리 했으면 좋겠어. C, D가 붙여 앉을 수 있는 경우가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여기 앉거나 생각보다 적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아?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 C, D를 앉히는 전체 경우에서 전체 경우에서 뭘 할 거야? C, D가 이웃하는 경우를 빼버리는 거야.
차라리 이게 편하다라는 거지. 씨디가 이웃해서 앉을 수 있는 경우가 되게 직관적으로 편하게 보이거든. 어. 그럼 씨디가 앉을 수 있는 경우에서 몇 가지는 A, B 선생님이 안 쳐놨잖아. 안 쳐놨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C가 앉을 수 있는 자리 몇 가지? 여섯 가지. 그럼 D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다섯 가지가 남겠지? 여기서 씨디가 이웃하는 경우를 뺄 거야. 씨디가 이웃해서 앉을 수 있는 경우 몇 가지밖에 없어. 여기 하나, 둘, 셋밖에 없지. 셋밖에 없어. 근데 뭐 할 수 있어? C, D 자리 바꿀 수 있지. C, D 자리 체인지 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가 곱해지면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빼주면 이거는 씨디가 이제 무조건 떨어져서 앉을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게 너네가 지금 당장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방법을 경험치를 좀 쌓아 나가야 된다라는 거지. 응. 그럼 이제 이번에는 요거 해볼까? A, B가 삼 인용에 이웃해서 앉는 경우. 자, 여기다 밑에다 할게. A, B가 삼 인용 자리에 앉을 거야. 삼 인용 자리에 앉는 경우도 몇 가지니? 삼 인용 자리에 이웃해서 앉을 거니까 두 가지지. 요렇게 위아래로 이웃하거나 여기서 아래쪽에서 이웃하거나. 그러니까 삼 인용 자리에서 이웃하게 앉는 자리를 선택하는 것도 두 가지. 그 다음 마찬가지로 A, B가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만 써볼까? 체인지 한다고? 응. 둘이 바꿀 수 있으니까 두 가지. 이렇게 되겠다. 그럼 이제 똑같이 접근하면 되겠지. C, D 전체 경우에서 이웃하는 경우를 빼는 게 편하겠다 라는 걸로 또 빨리 접근을 해보자고. 그럼 요것도 자리를 안 치고 시작해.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고 푸는 게 제일 좋아. A, B 이렇게 앉았어. 그럼 C, D가 앉는 전체 경우에서 똑같이 여섯 개, C가 앉을 수 있는 거 여섯 가지, D가 앉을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에서 이웃하는 거 뺄 거야. 얘 몇 가지밖에 없어? 씨디가 이웃해서 앉는 거 두 가지밖에 없지. 이렇게. 지금 씨디가 이웃해서 앉을 수 있는 자리 두 가지밖에 없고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곱하기 이. 어. 그래서 이렇게 곱해준 게 A, B가 삼 인용 자리에 앉고 씨디가 이웃하지 않는 경우가 되겠다. 그래서 각각은 더해주면 답이 나오겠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중요한 건 설계니까 어, 자리 앉는 문제는 이 정도 생각하면 좋아. 그래서 끊임없이 고민해야 돼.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는 게 편할지, 개수 세는 게 편할지. 이렇게만 해야 답이 나오는 건 아니야. 이렇게만 해야 답이 나오는 건 아니니까 맞춰보는 연습을 좀 해보고. 음. 열두 시니까 정리해야 될 친구들 정리하고 나머지 친구들은 십이 번을 풀어봅시다. 십이 번. 나머지 친구들은 십이 번 한번 해봅시다.
아, 이게 가야 되지. <laughs> 열두 시에 가는 친구들 너무 많아. 어? 아니, 뭐 신데렐라냐고. 열두 시면 다 가. 어? 빨리 나머지 동요하지 말고 빨리 풀어봐. 부러워하지 마. 부러워하지 말라고. 부러워하지 마. 음.
아니, 시험 이 주 남았는데 영화 보는 게 말이 되냐? 말이 돼?
선생님 영상을 찍고 있어서 말은 하지 않겠다.
어? 야구는 안 봐, 나 지금 시험.
빨리 나머지 풀어봅시다.
뭘 풀어. 지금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갔다 와. 아, 이것도 다 틀어줬구만, 영상.